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삼 강 음양 오행에 대해서 설명드립니다. 오행. 오행이 뭘까요? 참, 오행 하면 우리가 말하는 흔히 들어보셨는가 모르겠습니다만은 목, 화, 토, 금, 수. 이 목화, 토, 금, 수를 우리가 태양계 내에 속해 있는 행성을 여덟 개 행성 중에서 우리 육안으로 볼 수 있는 행성, 이 목, 화, 토, 금, 수 다섯 개의 행성을 오행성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태양계, 태양은 뭐예요? 태양은 붙박이 별로서 현재 스스로 빛을 발산하고 있는 게 태양이에요. 그걸 우리가 항성이라고 그러죠. 그 항성의 주위를 돌고 있는 행성, 그걸 팔행성이라는데 태양을 돌고 있는 팔행성 중에서 다섯 개, 목, 화, 토, 금, 수 이외에 천왕성과 해왕성은 우리 육안으로 볼 수가 없어요. 천체 망원경으로 봐야 볼 수가 있는 별이죠. 그래서 팔행성과 오십 개 위성과 삼백 개 소행성과 천여 개의 행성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 항성과 행성, 행성은 태양을 중심으로 해서 돌고 있는 떠돌이 별이라고 그러는데 이 다섯 개 행성에 대해서 오늘 강의가 집중적으로 되겠습니다. 이 우리 속해 있는 이 태양계에 속해 있는 은하, 이게 우리 은하라고 그러죠. 그러니까 이게 전부 우리 은하 속에 속해 있죠. 그러면 이 태양계 내에 속해 있는 우리 은하 속에 다섯 개 별, 목성이 뭐예요? 말 그대로 한자 그대로 해석하시면 쉽습니다. 목, 나무 목. 그 다음 화, 불화, 토, 흙토, 금, 쇠금, 수, 물수. 이 관계가 우리 일상생활과 꽃과 식물 모든 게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 하나하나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렵니다. 자, 목. 목은 나무죠. 나무가 모든 이 다섯 개 행성 중에서 제일 먼저 시작할 수 있는 시작 기점이 목이에요. 자, 거기서 화면을 보실 때 이 오른쪽 시계 방향으로 돈다고 가정을 했을 때 시계 방향에 목이 제일 먼저 시작 기점이에요. 목이 나무죠. 그러면 식물, 어린 식물이 땅 속에서 솟아나는 모습이 목의 모습이죠. 그러면 그 목이 태어나기 전의 모습이 뭐예요? 종자죠. 수, 종자. 그 다음 이 목이 탄생을 하면서 화, 불, 화를 생을 해요. 생. 이, 이 지금 말씀드린 게 상생, 상극관계인데, 상생이란 것은 쉽게 말해서 목이 나무가 있어야 불을 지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목생화. 그러면 화의 입장에서 나를 낳은 것이 누굽니까? 나를 낳은 것. 쉽게 말해서 나의 부모. 부모가 목이죠. 화의 입장에서는 목이 나의 부모고, 목의 입장에서 나의 부모는 수죠. 그렇기 때문에 이 관계, 시계 방향으로 도는 이 관계를 우리가 상생, 서로 맞물려서 순행관계를 상생관계라고 그래요. 그러면 이 화는 다시 토죠. 얼어있는 흙을, 얼어있는 땅을 녹일 수 있는 것이 뭐예요? 햇빛이죠. 열이죠. 그게 이 화예요. 그래서 화는 토를 생한다. 그래서 토생금 그러죠. 그 다음 토는 뭘 생합니까? 흙 속에 쇠, 암반 등등 그게 있죠. 그래서 토생금. 그러면 금생수, 암반 속에 물. 그래서 금생수. 나무 목은 물이 있어야 크죠. 그래서 수생목. 이 관계가 상생관계. 상생관계는 순행이에요. 순리대로 이렇게 자연 그대로 도는 거예요. 자, 우리 계절을 한번 보시죠. 지금 계절이 여름에서 가을, 가을이에요 지금. 가을에서 지금 겨울로 넘어가는 계절. 그래서 계절도 봄이 시작 기점이에요. 자, 목의 개념이 봄의 개념이죠. 봄의 개념. 여기에서 여름의 개념, 장마의 개념, 그 다음 가을, 가을의 개념, 그 다음 겨울의 개념. 이렇게 도는 게 순행이다 이거예요. 그 다음 역행은 이 순행하고 전혀 관계없는, 쉽게 말해서 그거는 관계. 자, 목은 뭘 그겁니까? 토를 그거죠. 목, 극, 토. 그러면 왜 목이 토를 그거냐? 우리가 화분에다 나무를 심어놓고 그걸 일 년, 이 년, 삼 년 놔뒀을 때 식물은 어때요? 나무를, 식물은. 식물은 바로 죽어요. 왜? 이미 흙 속에 모든 상태가 영양분이시 모든 상태, 뿌리, 나무의 뿌리가 완전히 화분 속을 차버렸기 때문에 화분갈이를 더 큰 걸로 해주든가 아니면 분 속에 들어있는 뿌리를 정리를 해서 그 화분에다 새로운 흙을 넣어야죠. 그래서 목이 이게 모을 수 있는 것이 토다 이거예요. 그래서 목, 극, 토. 그러면 그 다음 토, 토, 극, 수. 그러면 흙은 우리가 수를 이게 묻는다. 그걸 한다. 그건 역행이죠. 순행이 아니고 순리대로 도는 것이 아니고 역행이죠. 그럼 역행을 하는 것은 어떤 이치냐? 자, 우리가 비가 와서 고랑에 물이 졸졸졸 흘러요. 그거를 물을 없애기 위해서 어때요? 흙을 갖다 그 고랑을 메우고 흙으로 그 물, 물기를 없애죠. 그래서 토, 극, 수. 그 다음 토에서 불을 극을 하죠. 불이 났을 때, 불에 열이 많을 때 수, 물로 해서 꺼준다 이거예요. 그래서 수, 극, 화. 그 다음 화에서 금은 화, 극, 금. 그건 금, 쇠를 녹인다. 쇠를 녹이는 것은 큰 쇠, 이걸 적은 쇠든 우리 금반지 만들기 위해서 금 갖다가 녹이는 것이 이 불이 갖다 녹이죠. 이 관계가 극관계예요. 왜 제가 이 상생 상극 관계를 말씀을 드리냐면, 식물의 관계, 건강, 인체 건강 관계가 이 상생 상극 관계를 알지 못하고는 전혀 알 수가 없어요. 그 다음 이 태양계라고 아까 말씀을 드렸는데, 태양계 안에 존재하는 행성들 중에서 이 행성이 다섯 개 행성이 이 목화, 토, 금, 수, 그 다음 태양계가 속해 있는 수억 태양계 주위 돌고 있는 이런 상태가 수억 개. 그러니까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항성이에요. 항성과 행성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게 수억 개가 모여서 은하가, 은하를 만들고 있어요. 그 은하 안에 태양계는 우리 은하라는 것이죠. 우리 은하 속에 은하가 또 수억 개가 형성되어 있으면 그 다음 은하단이라고 그래요. 은하단에서, 은하단에서 또 수억 개가 만들어지는 은하단이 초은하단이라고 그러죠. 초은하단이 수억 개가 만들어지는 상태에서 우리를, 우리가 말하는 우주라고 그래요. 사람들이 흔히 그러죠. 인체 구조는 소우주식으로 되어 있다. 예, 맞습니다. 왜? 안에 내 우리 뼈 관절, 제가 이제 침구사기 때문에 그 혈자리를 말씀드리려면 우리 일, 일 년은 삼백육십오 일이라고 그러죠. 인체 내에 삼백육십오 개 혈자리가 있어요. 그와 마찬가지로 모든 것이 이 우주와 똑같은 게 인체 구조예요. 인체 구조를 이걸 모르고서는 아, 내가 어디가 아프다, 어디가 아프다 알 수가 없는 거예요. 여기에서 중심점을 봤을 때 어디를 중심점으로 볼 수가 있어요? 다 중심점으로 볼 수가 있는데 기점이 아주 중요하죠. 목이라는 그 시작 기점. 자, 우리 손으로 말한다면 손으로 이 엄지손이 목, 그 다음 검지손이 화, 그 다음 중지손이 토, 그 다음 이게 뭡니까? 소지죠. 아니죠. 그, 가, 네 번째 손가락을 뭐랍니까? 네 번째 손가락이 여기에서 말하는 금, 그 다음 약지죠, 약지. 그 다음 소지. 다섯 번째 손가락을 우리가 수라고 그래요. 그러면 목, 화, 토, 금, 수. 손가락으로 목화토금수를 외우시고 제가 말씀드리는 다섯 가지와 여기에 소속되어 있는 오장 다섯 가지, 그래야 열 가지만 외우고 계시면 이 음양오행에 대해서 이해를 하시고, 그 다음 식물에 대해서 이해하시고, 그 다음 인체 건강에 대해서 이해하시는데 굉장히 도움이 되실 거예요. 자, 목. 시작하는 게 목이죠. 목. 그러면 목은 우리 인체에서 말하는 오장, 말하는 오장에서는 뭘 말씀드려요? 간이라고 그래요. 간. 그 다음 화는 심장을 뜻하죠. 심장. 그 다음 토는 가운데 위, 비장을 말해요. 그 다음 금은 폐, 수는 콩팥, 신장을 말해요. 그래서 목, 화, 토, 금, 수, 간, 심, 비, 폐, 신, 이 열자만 오늘 강의 일 강, 이 강에서 열자만 외우시면 강의하는데 제가 성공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누구나 다 그 다음 강의를 이어가시는데 굉장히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 중에 하나 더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가 행성, 행성, 항성 그러는데 이 행성과 항성 중에서 제 이름이 끄트리, 선수규 그러면 끄트리 자가 규예요. 규가 한자상으로는 토에 해당돼요. 토. 그러면 이 왜 제가 이 말씀을 드리냐면 그것이 행렬이라고 그러죠. 너 무슨 항렬이냐? 항렬이냐? 무슨 행렬이냐? 이렇게 물어봐요. 그러면 같은 중시 희성일 때는 아, 아재 항렬이구나, 아, 조카 항렬이구나, 아, 아니면 손지 항렬이구나. 이걸 따지기 위해서 그 항렬 관계가 이 목화 토 금수예요. 그러면 제가 이 토에 해당되는 토 항렬인데, 그러면 저희 부친은 어떨까요? 저희 아재 항렬, 제 우의 항렬은 저를 낳은 부모이기 때문에 아, 이 화의 항렬이구나. 그러면 화, 저는 규의 끄트리지만은 끄트리다 수, 규, 끄트리에 돌림으로 나가죠. 그러면 그 부모의 항렬은 가운데 병자 그 다음 오자. 그러면 병자 항렬. 그게 이 불화 항렬이에요. 그 다음 저의 자식은 뭡니까? 제가 난 아들이기 때문에 금자 돌림이에요. 금. 예를 들어서 종, 종구 한다든가, 종철 한다든가, 그 항렬을 그래서 삼 대라고 그러죠. 일 대, 이 대, 삼 대. 이 관계가 항렬, 행렬, 이게 돌아가는 것이 열이죠. 그래서 항렬, 행렬 관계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잠깐만 중지. 그 다음, 그 다음, 그 다음은 다음 시간에 이어서 강의를 해드리겠습니다.